따라서 해보자, 우리 다 같이.
아, 이게 필요한.
여기 밥도 남았어.
네. 네. 국물을 너무 많이 하면 좀 너무 자박할 수, 국물이 많을 수도 있어서 전 약간 이렇게 요거를 많이 해요. 재료도 많이 다.
그리고
달걀 후라이를.
네. 그리고 후라이를 숟가락으로.
네. 근데 이건 개인 취향인데요. 저는 김가루를 많이 하는 걸 좋아해요.
야, 우리 비벼가지고 한 숟가락 딱 이렇게 만들어 놓자.
대박 사건.
이렇게.
딱 해서 이제 왼손으로 먹고 오른손으로 곧바로 한 입 딱 먹는 거야.
와, 대박 MZ 온 것 같아.
선주 후밥.
자, 대고 제가 이렇게 한 숟가락 이렇게 다 해놨어. 여기다 놔, 밑에다.
아직 먹지 마, 아직 먹지 마. 반칙이야, 먹으면.
자, 다 같이 건배! 아, 자. 아, 맛있는 녀석들에서도 한 입만이잖아, 한 입만.
네.
한 입만이잖아, 한 입만.
이 네 명 중에 그 누가 걸려도.
아, 그러니까 우리도 여기서 여기서 아니 그게 아니라 게임 해가지고 진 사람 한 사람은 술하고 안주를 요번 요 안주 때는 한 입도 못 먹는 거야.
한 잔만?
아, 말도 안 돼.
아, 이거
우리 오랜만에 이거 하자, 이거.
아, 야, 진짜 오랜만인데.
떼꾸르르 돌려가지고 가리키는 사람 한 사람.
아, 이거 진짜 운이다, 그러면.
좀 세게 이렇게 딱 좀 연습이야, 연습.
이게 날아갈걸요, 오빠?
세게. 아니, 안 날아가.
그렇네.
아, 된다.
그렇네.
아, 된다.
좋아, 좋아.
연습이야, 연습이야, 연습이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여기다.
아, 저한테 왜 그러세요?
끝에, 끝에.
자!
그러면 우리는 한 입만으로 하자, 우리는.
좋아, 좋아.
우리 넷은 한 입만으로 해, 그러면.
떠지냐?
그래.
아, 야, 고맙다. 한 입만도 보여주고.
너 실제로 처음 보지?
처음 봐, 처음 봐.
사진 찍으려면 찍어. <laughs> 예, 한 번만 보여드립니다.
나.
맛있네.
야.
맛있어.
야.
맛있어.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
자, 보여드릴게요.
아, 좋다.
너무 영광입니다.
얘가 나보다 잘해.
우와! 우와! 민상이 형, 민상이 형.
나는 입이 저 약간 별명이 섬섬옥수라서.
섬섬옥수 뭐야? 유라.
유라, 보여줘.
오, 되게 맛있게 잘 먹어, 맛있게.
입에 많이 넣으니까 더 맛있어요.
그죠?
넷 중에서 실제로 누가 제일 잘 먹는지 저 사람이 진짜 좋아한다 카메라를 떠나서.
동시에 찍어볼까요, 그럼?
하나, 둘, 셋.
어떻게 몰표를 받아요?
그치.
전 진짜 놀란 게 촬영 끝나고 술을 한 잔 먹었어요. 치킨집이었는데 산오징어가 있더라고. 한 두 마리를 이렇게 산오징어 다 회가 올라왔어요. 근데 둘이 얘기하니까 근데 심각한 진지한 얘기도 좀 하고 형 얘는 어려운 것 같아. 형 힘들어 이런 얘기를 쭉 하고 있었는데 야 산오징어 좋다 하더니 깻잎을 쫙 깔아. 야 산오징어 치킨집에 산오징어.
술을 한다고?
또 감탄.
아니 그때 약간 이게 할라 했어요. 산오징어 쫙 한 주먹을 쫙 올리더니 마늘을 쫙 초고추 쫙 뭐 고추냉이 같은 거 쫙 한 잔 쫙. 그래서 나 진지하게 얘기해보자. 쫙. 맞아 그거야. 뭐야 그거야. 근데 너 그거 아님도 깻잎을 다시 쫙. 그걸 다 먹을 때까지 싸먹더라고 하나하나를.
아니 근데 세 명도 다 인정하는 거지.
그쵸.
그럼 그거는 뭐.
근데 약간 미스테리라고 민경이 몸이.
몸이 맞아.
평소에 그렇게 계속 많이 먹는 게 아니거든. 한 끼에 막 이렇게 먹는 게 아닌데 왜? 와 이거는
그러니까 저도 이제 누나 처음에 뭐 가리는 것도 많고 못 먹어본 음식도 많고.
맞아.
예를 들어서 삼겹살 또 뭐 20살?
20살.
20살에 먹었고 솔직히 삼겹살은.
살을요? 우와 진짜요?
아니 그러면 그걸 어떻게 만들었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
민경이가 생각할 때는 뭘 그렇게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?
왜 이렇게 된 것 같아요?
저는 그냥 엄마가 해준 밥밖에 안 먹었어요.
엄마가 식당 하시잖아요.
밥에 프로틴 막 이런 거 뿌린 거 아니야?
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지.
네, 추어탕.
민경이 어머니는 대구에서 유명한 추어탕 집이에요.
그리고 어렸을 때 슈퍼집 딸이었고.
아, 슈퍼에서 많이 몰래 먹긴 했어요.
먹었대.
과자 이런 거.
네, 근데 과자 이런 것들을 많이 먹었구나.
맞아.
방송하면서 처음 먹어보는 거 되게 많았겠네요.
진짜 많았어요. 닭발, 곱창, 뭐 설렁탕, 이렇게 선짓국. 저는 이렇게 옛날에는 아 나는 싫어 못 먹는 음식이야 했는데 제가 만녀를 하면서 느꼈던 게 아 내가 안 먹었던 음식들이었구나라고.
그래서 세윤이가 얘기한 게 맹수는 맹수다라고 했어.
아, 맹수.
나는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사자 새끼였어.
고양 이쁘다 했는데 어디서 사람들이
막 고기를 심장을 먼저 먹고
막 자라는 거야. 발톱도 빡빡 나오고 막.
맹수는 얘가 정확히 찍은 거야 그때. 그때 사실 난 얘가 부러운 거야. 30살 돼서 그 맛있는 내장탕을 탁 먹었어. 얼마나 맛있겠어.
아껴놨다면.
아꼈다 아꼈다. 이제 그
첫
첫맛.
대창이라 그러면 그 대창의 그 구석구석한 기름이 이제 첫 맛보고 얘 곱창 먹었을 때 눈이 진짜 오 이렇게 되더니 막
맞아.
신세계였어요.
젓가락이 꿰서 먹고 뭐 하더니
그 아프리카에 있는 분이 아이스크림 처음 먹을 때 막
맞아요, 맞아요.
흉내 되게 잘 내잖아 얘.
그 느낌이었어요.
흉내 잘 내요, 얘.
흉내 내더라.
아니, 나 흉내 잘
맞아요.
너무 맛있어. 이걸 이제 먹다니. 이걸 이제 먹다니. 나 곱창이 이런 맛일 줄 몰랐어. 진짜 이 누나 먹을 때마다 이렇게 먹으니까 그 홍어 이런 거는 저는 잘 못 먹어요.
그 홍어 잘 먹어.
걱정은 둘이 같이 하는 거 갈 때마다 둘이 같이 걱정해 갔더니 나는 향부터가 너무 미치겠어. 근데 먹긴 먹어야 되니까 김치 막 초장 막 찍어가지고 안 보일 정도 찍어가지고 꿀떡 향이 올라오니까 힘들다 이런데 이 누나가 난 괜찮아. 맹수는 맹수다. 그래 진짜. 와.
찬양하는 법을 배우지 않은 사자인 거지.
정말 기가 막히게 너무너무 잘 맞아.
야, 맹수는 맹수다.
정말.
그러면은 제일 처음 먹었을 때 아직도 잊지 못할 정도의 가장 임팩트가 컸던 음식.
수영장 어렸을 때 수영장 갔다 나와서 그 허기지고 여기서 락스 냄새 살짝 나는데 그때 먹었던 밀크쉐이크랑 새우버거.
와, 진짜 남다르다.
진짜 그때는 거의 울 뻔한 거지.
처음 먹어본구나 밀크쉐이크를.
와, 우리 동네 그 패스트푸드점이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. 여기 광명시에. 그 나왔는데 그게 있었어.
그거 세다.
이게 뭐야, 말도 안 되는 맛이야. 새우버거 그거 막 반쯤 씹어서 이렇게 착 풀어져서 입에 양쪽에 이렇게 걸려 있는데 거기서 밀크쉐이크를 콕 했는데 그 달콤한 게 들어오면서 이게 여기서 섞이기 시작하는데 시야가 싹 좁아지면서
아, 정말
약했냐?
야, 여기 집중이 싹 되는 거야. 진짜.
맞아.
말이 안 됐어, 말이 안 돼.
혹시 또 누구 다른 사람?
갈매기 저 정육점을 해가지고 갈매기살을 우리가 먹었거든요. 좋은 고기 먹고 이제 나쁜 고기 팔진 않았지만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제 가게가 잘 안 돼가지고 이제 했는데
좋은 거는 가족들이 다 먹어.
먹다 망했어, 먹다.
일단 꽃등심 들어오면 무조건 우리가 먹었거든요.
맛있는 거 가족들이 다 먹고.
뒤에 골방이 하나씩 있잖아요. 뒤에 쉬는 공간. 거기에 이제 뭐 버너 이런 게 항상 있었어. 후라이팬 하나랑 딱 해서 아버지가 꽃등심이 들어오면은 딱 싹싹싹 썰어가지고 두껍게 썰어가지고 왕소금만 딱 꺼내놓고 먹자 해가지고 먹고 있어. 치 구워. 그러면 누가 손님이 오잖아요. 종이 있단 말이야. 땡 딸랑딸랑딸랑 걸려오면 그러면 둘 다 아니 자는 척이 가만히 있어.
아니 손님이 오는데 없는 척 하는 거야.
다 넘쳐가지고.
그러면 아유 뭐 세윤이 아빠 어디 가셨대? 다시 나가. 그러면 다시 따라라락 소리 나잖아.
거기서 먹었던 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.
이게 진짜 와 제일 맛있었어요.
진짜 역대 최고 있어? 진짜 역대 최고 많이 먹은.
난 개인적으로 야, 내가 지금 그날 진짜 미련했는데 그날은 얘한테는 얘기했었는데 그 평양냉면.
냉면.
그 작년에 하여튼 하루 낮에 딱 일이 그 논현동 근처에서 딱 끝난 거야. 그래서 오늘이다 오늘이다 해가지고 그 집에 어복전만 딱 시켜놓고 했는데 그날따라 그 집 국물이랑 면이 너무 좋은 거야. 날씨도 너무 좋고 사람도 없고 다들 일하는 시간인데 나만 쫙 한 점 쫙 먹고 쫙 먹고 제육 반 시켜서 탁탁 해서 탁 네 그릇인가 이거 오늘 끝까지 오늘 그날 발동이 걸린 거야. 너무 좋은 거야. 근데 뭐 소주도 한 두 병인가밖에 안 먹었어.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딱 맞춰서. 그러니까 술이 떨어지면 이거 시키고, 이게 떨어지고 술이 모자라면 술 시키고 하다 이렇게 이렇게 되다가 딱 한 네 그릇 다섯 그릇에 딱 맞춘 거지. 그래서 너무 너무 잘 먹고 이렇게 해서 아 아닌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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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띵 해서 이제 나온 거야.
아, 이 잔수가 딱 맞았구나.
너무 배도 부르고 그래서 그 이제 거기 카운터 보시는 그 사장님도 아니까 그래서 오늘은 진짜 잘 먹었습니다 하고 탁 나가서 아 진짜 잘 먹었다 하는데 기침이 나와서 <coughs> 근데 뭐야 하고 나온 거야 이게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머리가 뭐가 걸려가지고
술에 냉면에 물을 잔뜩 먹었으니 이게
막 이렇게 막 물이랑 이게 된 거야. 근데 쏴 소리가 나더라.
Oh my God. 너무 면 뽑는 줄 알았겠다.
진짜 뭐가 인공 폭포처럼. 그리고 딱 근데 사장님이 이렇게 보고 계시더라고. 방금 잘 먹었습니다 했던 놈이 오바이트라는 거지.
다시 돌아가지고 그랬어.
근데 한편으로 마지막에 뭐야 또 먹을 수 있나?
아, 사장님 다시 왔습니다.
<laughs> 이런 생각.
그러니까 다시 가, 다시 가.
다른 가게 가서 한번 또 먹어.
아, 여의도 히드라였구만.
아, 너무 죄송하더라고. 그래서 한 2주 동안 못 가다가
인터뷰 때 계속 네 명이서 우리는 사회에 바라는 게 있다 이런 말을 계속 했다 그러던데.
아, 뚱보들은 다 이제 바지가 잘 터지니까 학교 다닐 때도 교복을 뭐 1년에 한 몇 개씩 해먹으니까 엄마한테 막 등짝 스매싱 맞고 과격한 운동을 해서 터지는 줄 아는데 걷다가 터지는 거거든요. 아, 진짜로.
아, 진짜로요?
그러니까 구급약 편의점 들어놓듯이 구급 바지가 되잖아.
그래서 만약에 너가 가다가 뭐 못이나 튀어나온 거에 바지가 북 찢어졌어.
응급 바지.
근데 빨리 가까운데 보이는 아무 옷가게나 들어가면 살 수 있잖아.
형 30, 32 정도.
응급처치가 되는 거야.
30. 이거 아무데나 산단 말이야.
응급처치가 안 되는 거야.
안 돼요, 그거.
북 찢어지면은 답이 없는 거야 이게.
답이 없지.
나도 낚시 한번 가다가 낚시찜을 하려면 한 번 앉아야 돼요. 근데 항상 그냥 앉으면 안 돼. 그걸 간과한 거야 그날은.
위로 올려서?
항상 앉을 때 그냥 앉으면 빡이야. 그래서 한번 이걸 하고 해야 된다. 한번 이걸 하고 해야 된다. 항상.
맞아, 맞아, 맞아.
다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지금 근데
아, 다 그런 거 아니냐는 무슨 말이야?
<laughs> 나는 다 그렇게 앉는 줄 알았어.
앉을 때?
힘을 줘.
약간 올려서.
근데 이거를 간과하고 낚시찜을 이렇게 해서 쑥 하는데 이게 그냥 턱에서 추둑이 아니라니까 우리는 박도 아니고 핫 하고 이게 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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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밭 하고 이게 이렇게 찢어지는 게 아니라 밭, 밭, 밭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.
와?
그렇지 알지? 알잖아. 모르는 척하지 마. 그 진짜 이게 쫙 그냥 개문이야 개문. 문이 열리는 거 찢어지는 게 아니고 갈라지는 게 아니라 바로 막 이게 아니라 바로 막 맞아 바로 막 밭 하면 밭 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 줄 아냐?
바로 막, 바로
밭 하면 어이 어떻게 하지 아니야? 밭 하면 이게 쓰게 된다고. 밭 하면 이게 쓰게 된다고.
서야지, 서야지.
이 다음부터는 아무것도 못 하는 거야. 아무것도. 이러고 근데 이러고 대충.
귀여워, 귀여워.
형 이러고 대충 이제 만약에 일반 사람이 대충 뭐 가까운 데 들어가서 바지 빨리 사가지고 입고 나오면 없어 우리는. 마트에도 없고 이게 없는 응급처치가 안 되는 거야.
그거 패션 있죠 형 패션. 뭐 마른 사람들이 니트 이런 거 딱 풀어가지고 가디건 풀어가지고 딱 뒤에 하는 거.
허리 묶는 거.
뚱뚱 애들이 하는 거잖아? 100% 터진 거야. 진짜 이거 하고 막 돌아다니잖아? 100% 터진 거야. 거기 뒤에 나간 거야.
너무 비밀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?
날씨가 형이나 뭐 선배 같은 이거는 폼이지 멋이야 멋. 우리는 뒤에 나간 거야 벌써. 또 안쓰럽지. 이거 저렇게 가렸구나 그래도. 스페어 바지 이런 걸 들고 다녀야 돼. 스페어 바지, 스페어 티.
진짜 스페어 바지 가지고 다닌 적이 있어?
아, 많아요. 많아요.
아, 진짜?
만약에 뭐 22살 때부터인가 운전을 하고 이제 다닌 거야 이렇게. 소형차 사가지고 이렇게. 거기 뒤에 맨날 이제 바지, 청바지, 티셔츠, 여름이면 티셔츠 5개 막 이렇게.
티셔츠 한 4개
스페어 티, 옷 뭐 다 싣고 다니죠.
저도 지금은 좀 이제 스타일리스트랑 함께 맞춰온 지 오래됐으니까 안 갖고 다니지만 예전에는 어디 촬영 나갔을 때 거기서 의상 준비한다 그러면 불안해서 안 되는데 내 옷 가지고 갔어.
그치, 그거
네, 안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. 갔더니 생각보다 이제 아이고 넘어가는 거지 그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.
맞아.
맞아.
그 뭐 건달 역할 같은 걸 해도 검은 정장이 없어. KBS에 나한테 맞는 게. 그럼 내가 집에 있는 거 내 거 뭐 장례식장 갈 때 입는 거 그거 끄집어다가 내가 다 들고 가서 개콘서트 옷 입었단 말이야.
맞아.
얘네들이 들어온 거야. 준현이랑 오랑캐랑 들어온 거야. 얘네들이 들어오면서 뚱뚱 애들 입지가 커지기 시작하니까 슬슬 옷도 나오더라고 이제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뚱뚱 애들 옷도 다 있어. 잔뜩.
그치.
너무 편해. 너무 좋아.
KBS 의상실 그런 데 있잖아. 그러면 여기 그때 무슨 작품에서 누가 입었던 걸 써놔. 그 드라마는 아침 드라마 같은 건 오래 합니까? 그러면 여기 우리 입는 거에 대부분 뭐 이원종. 알지? KBS 의상실 그런 데 있잖아. 그러면 여기 그때 무슨 작품에서 누가 입었던 걸 써놔. 그 드라마는 아침 드라마 같은 건 오래 합니까? 그러면 여기 우리 입는 거에 대부분 뭐 이원종. 알지? 너 입어봤지?
정흥채, 정흥채.
정흥채. 아, 있어.
이만기, 이만기. 다 있어.
그런 거 있어.
오, 돌려 입었네 다 이렇게.
많아. 그렇지. KBS 당시에 다 써있어 여기서 이렇게.
여자분들은 아, 없지 별로.
나는 세메민턴 옷. 나는 세메민턴 옷.
세명 거, 세명 거.
뭐 입었는데
아, 민턴이 형이 말랐네.
누나가 글로 가.
그거 있었던 것 같아.
누나가 왜 해밍턴 옷 입고 형을 왜?
몰라. 뭐 입었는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.
여자 옷이야?
뭐 입었는지 모르겠는데 남자 옷이었겠지. 그러니까 쌤 해밍턴 써있길래 이분이 입으셨네? 이러고.
그러니까 아, 이게 사이즈 큰 거는 이름을 써놔야지
써있구나.
제작이어가지고.
그분들도 뭘 찾을 때.
그렇죠, 그렇죠.
제작이니까.
제작이라서.
특별 제작이니까.
아, 쌤이 웃기다. 쌤 해밍턴.
그 SNL 할 때 우리 그 지하 대기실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 엘리베이터가 되게 좀 큰 편이 아니잖아.
맞아.
예.
알지, 거기.
예, 그럼요.
그 엘리베이터는 그거 어떻게
4명만 타잖아요.
진짜로 솔직하더라 엘리베이터. 셋이 어떻게든 끼어 야, 붙어 벽으로 붙어서 정말 발끝 딱 대, 부저 누르는 거죠. 뜨 하더라.
센서 느낌으로.
센서인가 봐.
띠.
아예
용납을 안 해.
발을.
네가 봤다며.
근데 넷이 탄데 앙 했어. 앙 했더니 영이 갑자기 한쪽 발을 들면 힘을 한쪽 발 몰아주고 이렇게 하면 이게 안 된대. B가 안 한대요. 들수 있다. 그래서 발 한쪽에 들면 된다.
발.
그래서 이거 봉을 다 잡고 야, 한 발 들어.
하나,
내가 더 전 것처럼 지시를 내고 하나 둘 셋. 아. 하나 둘 셋. 아. 좀만 다 같이 들어, 같이 들으라고. 아. 내려 이씨. 한번 내리고.
안 돼, 안 돼.
안 돼, 죽어도 안 돼.
안 되더라고.
형 M 카운트다운 할 때 백댄서까지 다 내려 거기서.
거기서?
아이돌 내리고 백댄서가 두루룩 내려.
75kg.
안녕하세요.
거짓말하지
몇 명 타요? 거기 몇 명 타?
내려.
5, 6명까지는 탄 거.
5, 6명이 탄다고? 거기 6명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, 거기?
75kg 기준 4명이라고 써있단 말이야.
근데 그 엘리베이터 웃기지. 75kg 기준 4인이라는 게 누구 기준인가 도대체?
그러니까 뭐
75kg가 사람의 한 명 몸무게라는 거는 세상 어느 법입니까? 그게? 잘못된 거지.
그러네.
75kg 1인? 그걸 뭐 왜 1인 75?
그래, 눈치 주는 것도 아니고.
뭐 눈치 주는 거야? 왜 그렇게 생각해?
왜 그러는 거야 진짜?
내가 먼저 타도 괜히 소리 나면 내가 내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좀 안 드는
말이다.
그래서 우리나라가 많이 발전한 게 요즘에는 음성 안내에서 그냥 B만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크고 최신식으로 지은 엘리베이터에서는 마지막에 타신 분이 내려주십시오. 이게 나와.
아, 진짜요?
네, 이게 나와. 이걸 그렇게 권하듯이 말하면 안 돼. 마지막에 타신 분이 내리세요. 이렇게 마지막에 탄 분이 내려. 이렇게 막 짧게 얘기해야 돼. 강하게. 강한 어조로. 마지막에 탄 분이 내려.
내리라고 이렇게 나와야 돼.
방송에서 너 내려 너.
나 괜히 외치다가 너라고.
그거 TV조선 엘리베이터인가 거기 타봤어요?
아니요.
모르겠어.
그러면 너 타잖아? 그러면 쭉쭉쭉 들어 타보면 갑자기 엘리베이터 아니 혼잡합니다 그래.
진짜요?
혼자면 뭐야? 혼자면 뭐야?
그럼 괜히 나만
나 때문에 여기가 혼자판가?
날 보고 있나 봐. 몰라.
진짜? 그런 게 있어요?
엘리베이터가 혼잡합니다.
되게 재밌는데?
대박이다.
완곡하게 표현한 거 아니야.
혼잡하다 그래.
우리는 이제 요즘은 여럿이 있고 그러면 얼굴이 좀 알려지고 그래서 좀 이게 약간 유머로 넘기지 이렇게. 아우 이거 삐소리 나면 안 되는데 하면서 이렇게 색 타는 거야.
맞아.